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우리강산 판매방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오후 방송입니다. 이십오 일 크리스마스 오후 방송이랍니다. 음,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는 수요일 꼭 발송합니다. 지금 저녁 영상부터는 수요일 꼭 발송합니다. 그리고 박스 찾기 어렵습니다. 꽃님들 거듭 말씀드립니다. 박스 찾아주세요. 그러면 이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안 찾고 싶어서 안 찾은 게 아니라 박스가 그동안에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꽃님들에게 찾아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못 찾아드리게 되면 저도 굉장히 마음 안 좋거든요. 그래서 문자 넣으셔도 제가 이제는 찾아드릴 수가 없으니까요. 정말로 이 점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 방송 꽃은 수요일 발송합니다. 그래서 오전 방송까지는 어, 지금까지 입금하신 분에 한해서는 내일 발송하겠지만 오늘은 음, 지금 이 시간에는 수요일 발송합니다. 그리고 박스 찾기 기존에 해놓으신 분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박스 못 찾아드렸어요. 거듭 설명합니다. 박스 찾기 어렵습니다. 자꾸 박스 찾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찾을 수 있을 때는 늘 박스 찾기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꽃님들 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크리스마스 저녁 깜짝 이벤트가 발, 방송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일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수, 수요일 꽃은 발송합니다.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으로 꽃 주문 박수 있습니다. 택배비는 사천 원이라 합니다. 꽃님들 봐보세요. 메디오 칼카 이렇게 복주머니들이, 이런 복주머니 꽃들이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 메디오 칼카 꽃들 아주 많이 달리는데요. 이렇게 복주머니 같은 꽃들이 이렇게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귀여웠습니다. 메디오 칼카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메디오 칼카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테레사, 우리 크리스마스 날이니까 테레사 수녀님들 대부분 다 아시겠죠. 이 이름이 테레사랍니다. <laughs> 아주 크리스마스하고 잘 어울린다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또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요. 이 점도 혹시 마음에 안 드셔도 그냥 잘 봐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테레사라는 꽃이랍니다. 이십오 일 이 아이 정말 지금 어, 크리스마스 깜짝 이벤트로 나간 겁니다. 꼭 이십오 일 테레사 만 이천 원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꽃님들도 눈독 들이고 아마 계실 거예요. 어, 이 아이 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모두 또 향기가 있답니다. 그런데 크리스마스 깜짝 이벤트로 얘도 나갑니다. 만 원이랍니다. 아주 분은 좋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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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큽니다. 만 원이랍니다. 깜짝 이벤트로 나갑니다. 모든 꽃은 입금 순서에 따라 마감합니다. 사계 향수장미입니다. 얘는 사계 향수장미, 내년에는 이만 오천 원 정도 할 겁니다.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보라영담, 핑크영담 이 아이들은 어, 꽃이 아주 아주 오래가는 꽃이죠. 보라영담, 핑크영담 육천 원씩이랍니다. 보라영담, 핑크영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어, 또, 어, 이십오 일 깜짝 이벤트 들어갔습니다. 빨간 개발 아주 아주 밥 좋습니다. 빨간 개발 육천 원이랍니다. 예, 거의 만 원 정도 하지요. 빨간 개발 육천 원이랍니다. 아주 밥 좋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하산석 앙팡이랍니다. 하산석 앙팡 이만 오천 원씩이랍니다. 내년에 노란 꽃이 핀답니다. 그리고 개나리 자슴 아니 <laughs> 눈꽃이랍니다. 눈꽃 아주 내년 봄까지 꽃이 피는 야생화. 오, 개나리 눈꽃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대개발, 얘도 이십오 일 깜짝 어, 이벤트에 들어갔습니다. 만 사천 원이랍니다. 만 사천 원이랍니다. 천국의 계단이랍니다. 천국의 계단 이렇게 있습니다. 천국의 계단, 오늘 천국의 계단 또 크리스마스 아기 아기 예수님 탄생하고 좀 어울린가요? 그런 약간 그런 이미지, 이미지 <laughs> 연결성 천국의 계단이랍니다. 만 천 원이랍니다. 향장미입니다. 향장미 이렇게 네 개 있습니다. 팔천 원이랍니다. 얘들은 향장미 일 년에 세 번 정도 피고 마당정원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황금천리향, 황금천리향 얘들 만 원이랍니다. 꽃이 진 다음에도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예쁘죠. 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적 환타지아난 이제 네 개 있습니다. 적 환타지아난 얘는 초코향이 매우 강합니다. 적 환타지아난 이만 원이랍니다. 적색 환타지아난. 그리고 기꼬입니다. 기꼬 세대. 기꼬도 거의 다 이제 끝나갑니다. 기꼬 세대 만 구천 원이랍니다. 이런 꽃대가 세대인데요. 아주 아주 얘들 꽃은 매우 오래 간답니다. 하얗고 기품 있는 꽃이라고 보죠. 호접란 중에서 약, 아니, 어, 카틀레아 중에서 기품 있는 꽃이죠.
얘들은 호주 매화입니다. 저도 예뻐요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네요. 호주 매화는 늘 꽃이 많이 피는데요. 꽃님들 어, 살짝 물을 말렸다 하면 이 아이들은 어느 날 모르게 가버립니다. 중호주 매화 만원이랍니다. 천사야 <laughs> 천사야 천사랍니다. 오늘 또 크리스마스하고 또 어울리는 이 아이도 기네요. 이름이 천사. 일 년에 두 번 정도 피고요. 얘는 한 달 정도 있으면 꽃 필 거랍니다. 얘네들 꽃집이 있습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천리향이랍니다. 천리까지 향기가 퍼진다는 천리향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서향동백입니다. 서향동백. 서향동백 예쁘고 향기도 좋지요. 서향동백 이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멀티칼라, 멀티칼라 이렇게 있습니다. 만 천 원입니다. 당인 이렇게 있습니다. 당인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히아시스 보라핑크 각각 한 개 한 개 합쳐서 이 아이들은 오천 원입니다. 네대 향기 좋은 네대 신비디움입니다. 이 아이 향기 좋은 네대 신비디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대 신비디움 향기 좋습니다. 삼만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영상보다 실물이 굉장히 예쁩니다. 약간 아주 진달래 그런 느낌, 아주 아주 진달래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난답니다. 이 아이는. 그래서 진달래 쌍대 호접란 제가 <laughs> 이렇게 놨어요. 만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어, 다리가 굉장히 깁니다. 이렇게. 아, 이뻐요. 아주 이렇게 쌍대인데요. 정말 진달래 같은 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다 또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요. 저의 취향, 제가 보는 느낌입니다. 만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금나비 세대인데요. 아주 금나비는 꽃들이 너무너무 몽실몽실 이뻐요. 정말 예쁩니다. 아주 상처럼 금나비는 <laughs> 금나비 세대 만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약 오 개월 정도 갈, 정도 가는 블루사파이어. 굉장히 꽃이 오래 간답니다. 이십오 일 얘는 이벤트 만 원이랍니다. 깜짝 이벤트. 그리고 음, 디네마난 향기 있는 디네마난 칠천 원이랍니다. 디네마난 디네마난 이렇게 생겼는데요. 꽃대들 지금 다 달려 있습니다. 디네마난 칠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얘는 바이칼라, 바이칼라입니다. 바이칼라.
바이칼라 수줍은 듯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는 바이칼라랍니다. 그래서 얘는 석부작을 또 많이 하시지요. 바, 어, 고개 숙이고 있는 거 봤어? 수줍은 듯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는 바이칼라, 이 아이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이십일 일 바이칼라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향기 있는 동, 통수판 골드 킹 카틀레야, 얘 이렇게 있는 아이 하나 있습니다. 얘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꽃핀 아이고요. 꽃 안 핀 아이 하나 있습니다. 삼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색으로 바뀐답니다. 달, 달, 하늘의 달. <laughs> 달, 얘들은 꽃대가 세 대씩 있는 문나이트입니다. 봐보세요. 아우, 너무 아주 뿌리가 밖으로 돌출돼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문나이트 달킹 카틀레야. 어구구구구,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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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이, 깜짝 놀랐네. 향 세대 삼만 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보름달처럼 색상이 바뀐답니다. 삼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십오 일 포켓러브 만 사천 원. 얘는 오늘 깜짝 이벤트 하는 아이입니다. 포켓러브 만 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십팔 일 김기아난, 얘는 십팔 일 김기아난 만 오천 원입니다. 십팔 일 김기아난이랍니다. 얘 하나 있습니다. 십팔 일 김기아난, 십팔 일 김기아난이랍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또 이렇게 하나 있는 키스 카틀레야, 이 아이도 하나 있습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레드돌, 옐로우돌은 늘 설명드렸습니다. 일 년 내내 꼭 보실 수 있는데요. 꽃대가 아주 많답니다. 만 육천 원이랍니다. 계속 꽃대가 올라온답니다. 레드돌, 옐로우돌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사쿠라 캔디, 사쿠라 캔디 이렇게 꽃피는 사쿠라 캔디입니다. 사쿠라 캔디 만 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지금 꽃대 달려 있습니다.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음, 얘는 게이코, 게이코 한 개 있습니다. 게이코, 게이코 향기 좋습니다. 이만 원이랍니다. 게이코. 그리고 크리스마스 카틀레아 아주 얘들 오래간 거 보시죠. 향기 매우 좋습니다. 이십사 시간 향기 풍겨주는 크리스마스 카틀레아 꽃핀 아이들 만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세대 얘들 꽃 안 핀 아이들 꽃대들 세대 있는 아이들 지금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꼭 크리스마스 노즈 세대 카틀레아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나리 자스민이랍니다. 개나리 자스민, 얘는 소 개나리 자스민 이십오 일 소 개나리 자스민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음, 화이트쌀이 보라쌀이입니다. 얘를 보시면 거리, 꼭 거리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트쌀이 보라쌀이가 되어 있고요. 얘는 화이트만 되어 있고요. 얘는 보라만 되어 있습니다. 꼭 거리, 어, 꼭 거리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이랍니다. 거리. 그리고 춘봉, 춘봉 이 아이들 구천 원이랍니다. 오전에 할인했습니다. 나나송 얘들 향기 있습니다. 나나송 두 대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화이트 이렇게 꽃피는 얘는 달콤한 향이랍니다. 화이트 환타지아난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옐로우 환타지아난이랍니다. 옐로우 환타지아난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옐로우 환타지아난. 그런데 옐로우 환타지아난 얘네들 잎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얘네들 가격 저렴하니 들어온 겁니다. 만 팔천 원이랍니다. 장미철쭉, 장미처럼 이렇게 꽃핀다는 장미철쭉 이만 삼천 원. 얘는 오렌지 주황 철쭉이랍니다. 오렌지 주황 철쭉 만 구천 원. 그리고 빠삐오, 빠삐오 두 대, 얘들 빠삐오 두 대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십사 일 깜짝 이벤트 했던 아이들 얘들밖에 없습니다. 네 대 리틀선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도 이십사 일 제가 깜짝 이벤트 했던 아이들 이렇게 이런 꽃이 피는 아이보리가 아주 좋습니다. 상입니다. 얘네들은 상입니다. 아이보리 이십사 일 상 환타지아난 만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화이트 야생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 꽃이 이렇게 됐습니다. 마당 정원에 심으실 분들은 괜찮습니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신품 만병초, 얘는 신품 만병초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노블 두 개 있습니다. 노블. 노블은 약 오 개월 정도 꼭 보실 수 있습니다. 오천 원씩입니다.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